할렐루야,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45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게로 가까이 오라. 형제들, 특별히 유다의 간곡한 탄원과 희생의 결단을 보고 요셉은 뜨거운 마음을 주체할 수 없어서 드디어 자신의 신분을 밝힙니다. 놀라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 형제들에게 요셉은 놀라운 신앙 고백을 하는데요. 이 노예의 기간을 포함한 지난 22년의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지는 시간이었다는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아직 흉년이 많이 남아있고 아버지를 봉양하려고 하니 아버지와 모든 가족을 데리고 애굽으로 오라고 말합니다. 이상이 오늘 본문의 요약인데요. 오늘 본문을 보면 형제들의 말이 한마디도 나오지 않습니다. 한 번도 동생을 팔아넘겼다고 말하지 않았는데 요셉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을 들으니 그가 요셉임이 틀림없다는 확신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로부터 오는 놀람과 두려움을 감출 수 없었을 것입니다. 형제들은 도적으로 누명을 쓰고 있다는 억울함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는 부인할 수 없는 죄인으로 요셉 앞에 서 있습니다. 그렇게 서 있는 형들에게 요셉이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형들을 둘러싸고 있던 두려움과 죄책을 씻어주는 용서의 말이 계속됩니다. 요셉의 말은 두려움으로 꽁꽁 얼어있는 형제들을 감싸는 말이었습니다. 그동안 대국의 총리가 되어 있는 요셉과 요셉을 비정하게 팔아넘긴 형제들 사이에 메워질 수 없는 간격이 요셉의 용서로 말미암아 가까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용서는 닿을 수 없는 거리를 닿게 합니다. 만날 수 없는 만남을 이루어 줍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닿을 수 없는 거리, 만날 수 없는 관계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용서가 성소의 휘장을 찢고 하나님과 우리를 만나게 하였습니다. 주님은 주님의 존전에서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우리에게 가까이 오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목을 끌어안고 품으시며 다시는 아무것도 거칠 것이 없는 관계로 회복시키십니다. 죄와 죄책으로 하나님 앞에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가슴을 저미는 분들이 계십니까?
여전히 주님 앞에 상한 마음으로 한 걸음을 내딛지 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내게로 가까이 오라. 용서하시는 주님 앞에 나와서 회복과 새로운 소망의 관계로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하루 내게로 가까이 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용서, 하나님의 그 사랑에 감격하고 감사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